요 질문이 비슷한 게 두 개가 있네요. 요거 하나만 하죠. 배우님에게 팬이란, 팬을 대하는 마음가짐이 어떠신지. 배승길 선배님.
<laughs> 선배님.
배우님한테 팬이란?
어, 그래요. 뭐, 형 얘기하. 아, 근데, 아, 쟤 오늘 왜 이래? 근데 진짜 여기 계신 모든 분들 너무 감사하고요. 그리고 여기 이제 저 보면은 사실 많은 거 알고 있는 분들도 있어요. 진짜로. 되게 오래돼서. 그러니까 그 오랫동안 너무 지켜줘서 항상 감사하고, 예, 뭐 앞으로도 뭐 열심히 또, 네, 배우가 네, 사는 이유인 것 같아요. 예, 공연하는 이유고. 아, 진짜 감사해요, 사실. 그렇습니다. 네.
네, 저한테 <laughs> 팬이란, 글쎄요. 아마 제가 잘 모르실 때 저를 응원해 주셨던 분들도 계시고, 이제 또 타락천사라는 작품을 통해서 저를 응원해 주시는 분들도 계시는데, 예전엔 잘 몰랐는데, 그러니까 몰랐다는 게 그 정도가 약해서 몰랐다라기보다는 제가 그만큼 좀 뭐 말도 잘 못하는 그런 배우였기 때문에, 그러니까 무대에서 말할 기회가 없었던 그런 배우였기 때문에 사실 잘 몰랐는데, 이번 타락천사를 또 하면서 제가 무대에서 연기를 하고 노래를 하고 또 이러면서 많은 분들이 좀 힘이 되더라고요. 저도 잘 몰랐는데 하루는 되게 뻔한 얘기인지 모르겠지만 굉장히 몸이 안 좋았어요. 목이 가가지고 아니 오늘 공연할 수 있겠나? 했는데 그럴 줄 알았어 이거 하러 딱 나가는데 저를 보고서 이렇게 빵긋빵긋 웃어주고 계신 거예요. 근데 그걸 보고서 제가 잊고선 끝까지 공연을 했어요. 그게 갑자기 또 기억이 나는데, 그래서 아, 이런 거구나라는 걸 좀 느꼈거든요. 그래서 뭐 앞으로도 저를 통해서 많은 분들이 뭐 팬이란 개념보다는 저를 통해서 많은 분들이 즐거워하셨으면 좋겠어요. 또 그런 사람이 될 수 있으면 좋겠고, 네, 그렇습니다. 노래할까요?